그렇죠. 이게 뭐 사실 쉽진 않아요. 수영장 가야 되고.
아, 원래 문 딱 열고 나가면 앞에 막 수영장 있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 이제 욕을 먹는데. 안녕하십니까, 인천나누리병원 이준호입니다.
주안나누리병원 김형진입니다.
자, 흔히 척추관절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운동, 수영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환자들한테 많이 추천을 하는 운동 중에 하나죠. 수영하고 자전거.
수영, 자전거.
환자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뭐 맨날 수영하고 자전거만 얘기해요. 맨날 그러거든요. 근데 뭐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수능 시험에 왜 국영수 봅니까? 국영수 중요하니까 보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내 관절에 하중을 실지 않으면서 관절 주변의 근력을 사용하면서 단련을 할 수 있는 운동이 대표적으로 수영과 자전거가 되겠죠.
근데 그 어릴 때 헤엄이랑 또 수영은 달라서 수영에 대해서 사람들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죠. 물 무섭다부터 시작해서 이게 정규 레슨을 받아야지 수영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죠. 이게 뭐 사실 쉽진 않아요. 수영장 가야 되고.
아, 원래 문 딱 열고 나가면 앞에 막 수영장 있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 이제 욕을 먹는데. <laughs> 수영에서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는 결국은 뭐 부하가 적고.
무릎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면 무릎에 체중이 안 실리면서 심지어 자유형 같은 거 발차기 보면 무릎을 구부리지도 않잖아요. 그렇지만 무릎 주변의 근력을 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을 구부리지도 않으면서 무릎 구부리면 또
혼나요? 등짝 맞아요, 이렇게. 강사 와가지고. 아이고 이런.
허리에는 좋나요?
허리는 당연히 좋죠. 자유형은 100점이다 얘기합니다. 평영은 뭐 50점, 접영은 20점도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유형을 제일 추천하세요?
네, 저는 뭐 당연히 자유형하고 배영은 같은 벡터로 움직이는 거니까 일직선으로 이렇게 다리를 흔들다 보면은 여기 있는 대둔근 움직이게 되면서 이게 허리가 돌면서 이게 스크류처럼 결국은 다리를 접게 돼서 앞으로 나가는 방식이라서 허리를 롤링이라고 하는 통나무 굴리기를 하면서 허리가 좌우로 돌면서 기립근을 강화시켜줍니다. 하체만 봤을 때는 허리 운동이 엄청 좋은 운동이라고 침이 마르게 얘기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저는 자유형 80점.
왜 또 20점 감점이야? 어디가? 감점 될 게 뭐가 있는데?
수영 굉장히 오래 하신 분들 중에 가끔 어깨가 아프신 분이 있어요.
오,
우리가 그 오버헤드 액티비티라고 이게 이렇게 팔을 벌리면은 요 각도 위로 올라가는, 머리 위로 올라가는 동작을 많이 하시는 배드민턴이라든지 수영, 자유형 하신 분들 중에 우리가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해서 회전근이 이게 위에 있는 견봉에 부딪히는 문제들이 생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운동이든 무조건 다 좋고 무조건 다 안 좋은 건 없듯이 자유형도 어깨가 안 좋은 분들에게는 저는 자유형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평영은 정말로 운동이 될까?
대둔근 강화는 될 것 같고요.
근데 대둔근도 그냥 해작해작 움직이는 거는 강화 될 리가 없잖아. 뭔가 차고 뭐 무게 부하를 주고 해야 근육이 좀 애매해.
물을 차잖아요.
물을 찬다기가 평행은 좀.
그리고 평형은 이렇게 몸이 올라와야 되니까 기립근 운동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어깨 입장에서 봤을 때도 어깨가 머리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 자유형만큼 많지 않으니까 뒤로 돌아서 올라오진 않잖아요.
사실 몸이 올라오면서 팔이 뻗어지는 거니까 이게 머리 위로 올라오는 동작이 좀 훨씬 덜해져서 어깨 아프신 분들은 자유형보다는 저는 평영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접영은 50점이에요.
접영이요? 접영은 딱 봐도
딱 봐도 안 해요. 막 딱 봐도 막 내가 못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딱 봐도 막 안 좋지.
심지어 물에서 살지도 않는 나비가 물속에서.
나비 얼마나 힘들겠어. 물에 빠져가지고 나비가 무슨 고생이야 거기서. 접영이 수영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상체가 물에서 나오려면 추진력이 있어야 되는데 킥이 잘못되다 보면 상체가 물 위로 안 올라와요. 그런데 물 위로 올라와야 숨을 쉬기 때문에 억지로 이거를 올라오게 하려면 어깨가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무리하게 어깨가 올라오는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게 충분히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접영은 허세를 버려야 돼. 근데 허세를 안 버리고는 될 수 있는 수영이 아니라서 접영은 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안에서 걷는 것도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 하는데 이런 운동은 수영이랑 좋나요? 이렇게 관절이? 수영.
그거는 사실 정형외과적으로 재활치료로 아예 정해져 있는 방식이에요. 동영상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런닝머신인데 물속에서 하는 런닝머신 이런 거 보신 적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본 원칙, 하중을 줄이면서 근육은 사용한다. 이 원칙이 아주 좋은 운동법이죠.
그런 맥락으로 아쿠아로빅 추천하시잖아요.
아쿠아로빅 추천합니다.
난 수영보다 또 보편적인 거나 아니면 모든 관절에 뭐는 좋고 뭐는 안 좋고 이런 걸 고려했을 때는 아쿠아로빅이 수영보다도 위일 것 같긴 해요.
수영장을 가야 돼서 그게 좀 귀찮으신 분들이 많아서 우리가 수영장 가야 되잖아요 이러면, 그러면 혹시 집에 그 실내 자전거 있으신가요? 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실내 자전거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대원칙, 하중을 줄이면서 근육을 움직이는 데는 굉장히 적절한 운동이죠.
수영만큼은 아니지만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무릎에 있어서는 앉아서 하니까 엉덩이에 하중이 가 있고 무릎에는 하중이 안 가면서 움직일 수 있고, 무릎을 움직이는 각도는 안장을 조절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
실내 자전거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스피닝 어때요?
근데
일단 표정이 안 좋잖아.
스피닝은 실내 자전거라고 하기에는 조금 실내 자전거를 이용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에어로빅?
엄청 격하잖아요. 옆에서 보면은
땀 많이 나고 유산소도 되는 건 좋은데 운동량이 너무 많아질 수가 있잖아요. 내 근력을 생각하지 않고 막 미친 듯이 밟아댈 수 있는 거죠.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근력이 생각보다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의 그 근력이나 유연성이나 이런 거를 일단 잘 판단해보고 그리고 나서 종목과 정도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덮어놓고 따라하지 말자. 내 거 내가 하자. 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운동하세요.
허리가 아플 땐 나누리병원, 무릎이 아플 때도 나누리병원, 나누리와 함께 당신의 건강을.